김주택입니다.
네.
오십이 년 팔월 오일요.
팔월 오일이요?
네. 글쎄요, 어렸을 때는 하도 쫓아다녀갖고 잘 모르겠는데요.
그렇죠. <laughs> 네.
지금요?
네.
어, 글쎄요, 뭔 꿈을 꿀까? 근데 꿈이라는 게 이제 뭐, 좀, 뭐 별로.
재주가 많으시니까 뭐 해가지고, 네.
제천시
있으시요. 네.
금성면.
네.
근데 제가 너무 워낙 어려서 나가서 그래서 별로 뭐 기억에 남는 게 없습니다.
네. 네.
육남매입니다.
네.
친구들은 고향 친구들? 그저 뭐 글쎄요.
네.
여기 나와서 뭐 이렇게 예, 많이 만나고 그래, 그랬죠.
제천에서 많이 만나고, 그런 게 다 추억이.
어, 그런지 그 고향 친구 애들은 별로 내가 스물아홉 살에 했는가 그래요.
네.
예, 예, 중매입니다.
그래도 계셨나요?
예. 일남 이녀.
네. 기억에 남는 거.
글쎄요, 별로 일하고 먹고 살다 보니까 뭐 추억이 별로 없어요. 어디, 그렇지.
옛날에는요.
저요?
네.
그죠? 뭐 건축하는데 쫓아다니잖아요. 건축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아무래도 좀 힘들겠죠.
역경.
육체적으로 좀 고달프죠.
맞아요.
어. 그냥 편안하게 좀 살았으면 좋겠는데 편안한 게 안 되, 안 되는데. 음. 잘했던 거?
남은 거. 네.
글쎄요, 어디 놀러 가는 거?
네.
관광 가는 게 최고적으로 좋았을 거 아니에요? 그죠?
대장님 그거를 잘 보내시구나.
어. 그래서 저기, 그, 뭐야, 그렇지?
네.
뭐 외국에 좀 뭐 한번 갔다 오고, 어. 후회되는 일? 글쎄요. 내가, 글쎄, 그거는 후회되는 일도 있겠죠. 내가 저기 뭐야, 똑똑질 못하니까.
음,
고마운 사람. 그 전에 나를 도와준 사람이 하나 있는데, 응?
네. 어.
서울에 있을 때 좀 나를 굉장히 도와준 사람이 있어요. 안조원이라고 그런 사람이 하나 있는데 지금 한번 만나보고 싶어, 지금도.
네.
한번 오래됐지만.
네.
한 이십 년? 삼십 년 못 만나봤어요.
그런데도 안 잊어보고 계시는 거 보니까 정말.
아, 그 사람이 그저 같이 그저 일하고 그래, 그런 사람이 하나 있어요.
네.
그건 뭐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애들이고 뭐고 다 건강했으면 좋겠다. 나에게
네네.
옛날처럼 살지 말자.
옛날에 후회되세요?
<laughs> 어? 어.
<laughs>
옛날처럼 살지 말자.
보신데 이렇게 내주셔서 감사하고요.
예, 감사합니다.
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네.